우리 국민이 대통령한테 아부하는 모습을 보는 것도 되게 수치스럽지만 이렇게 사사건건 대통령한테 <laughs> 대드는 모습도 수치스러워요. 유승민 의원은 아부하는 것만 수치스럽다고 반항질하고 이런 게 수치스러운 걸 모르고 늘 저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왜 그렇게 극단적으로 수치를 양쪽으로 떠는가? 국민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야. 기본적으로 정치인이 국민이 내 발언과 상대 정치인을, 두 정치인을 보고 있다는 걸 의식을 하고 국민 마음을 알면 저렇게 발언하지 않죠. 김기현 대표나 정치인들이 아부하는 발언을 할 때는 윤심만 보는 거야. 저분한테 인정받아야지. 내가 이렇게 아부 떠는 거를 국민이 볼 때 얼마나 수치스러울지를 생각 안 하는 거고, 유승민 전 의원도 국민들이 바라보고 있는 걸 의식 못 하는 거예요. 내가 이렇게 대통령한테 순종하지 않고 수치 주고 미움 쓰면서 빵 터졌다 이렇게 반항을 하는 모습을 보고 국민이 얼마나 수치가 올라올지 생각 안 하는 거예요. 나는 당신한테 아부하지 않아. 나 이렇게 잘났어 하는 내 마음밖에 없으니까. 국민 마음 무시하니까. 그래서 정치인이 국민 마음을 이해 안 해줄 때 자기도 모르게 수치 떠는 거예요. 똑같은 수치임을 알아야 돼.